춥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밤에도 강추위가 계속되겠는데요. 보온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다행히 내일 낮부터는 기온이 점차 오르면서 한파는 누그러지겠는데요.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대기의 건조함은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화재 예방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는데요. 제주도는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아침까지는 오늘과 비슷한 분포를 보이면서 영하권의 강추위가 이어지겠고 낮부터는 오늘보다 기온이 오르면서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낮 동안 한파는 주춤하겠지만 전국 대부분 지역에 건조특보가 이어지겠습니다. 크고 작은 화재 사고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 만큼 불씨 관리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일부 중서부 지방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까지 오르겠는데요. 호흡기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뚜렷한 비 소식 없이 맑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강력한 추위는 아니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영하권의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추운 날씨에 대기의 건조함이 심해지면서 감기 환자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충분한 휴식과 영양 섭취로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